안녕하세요, 일본한잔입니다. 가장 최근에 일본 워킹홀리데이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렇게까지 반응이 좋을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사람들의 니즈가 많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 그렇기에 이 년 반 동안 제가 일본에서 생활해보면서 느꼈던 점, 꿀팁 등등 아는 선에서 모든 것을 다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의 영상에서는 제가 어떠한 루트로 일본에서 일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흐름이 위주였다면 이번 영상은 훨씬 더 깊숙이 들어가서 일본 생활의 단면에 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룰 것입니다. 즉 일본 가기 직전인 분들께 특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이번 영상을 끝으로 취업이나 워홀 관련 영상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컨셉으로는 영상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진짜 다 털어먹어서 이제 뭐가 더 없습니다. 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저는 일본에서 일 년간 워킹홀리데이를 했고 나머지 일 년 반은 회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물론 연달아서 이 년 반은 아니고 삼 년의 공백이 있는 이 년 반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에 멈춰있기 때문에 현재 이천이십삼 년 기준에서 볼 때 살짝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워홀 아니면 일본 취업이라고 검색해보면 말이죠. 제일 상단에 뜨는 말이 현실일 것입니다. 왜 이런 말이 뜰까요? 대가리 깨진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본 가기 전에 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알고 가면 덜 아프니까요. 일본에서 일하게 되면 반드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존댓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도 처음에 엄청 느꼈던 거지만 일본인이 생각하는 존댓말과 한국인이 생각하는 존댓말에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게 정확히 무슨 말이냐? 우리가 가진 편견과 달리 의외로 일본인은 말을 잘 놓는다는 것과 마치 군대처럼 철저한 계급사회라서 나이 이런 거 상관없이 어린 상사가 나이 많은 부하 직원한테 말 놓는 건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회사 대 회사로 만나서 미팅하는 자리에서는 당연히 나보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말을 까는 그런 정신 나간 사람은 없습니다만 그냥 밖에서 편하게 만난 사이일 때 얘기입니다. 분명히 오늘 처음 보는 사람인데 저보다 확 많이는 아니고 조금 나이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말을 놓기 시작하는 겁니다. 초면인데도 말이죠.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저도 처음에는 이 새끼 뭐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나라 문화인데 어떡합니까 뭐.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죠. 솔직히 지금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는 쉽게 말해 본인 일본어 실력이 딸려서 아주 그냥 개호구 잡힐 때입니다. 한참이나 어린 놈의 새끼가 일본어 좀 못하는 외국인한테 반말하는 거 저는 엄청 많이 봤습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기초 일본어를 배울 때 보통 존댓말부터 배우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초 실력자는 욕을 처먹는 와중에도, 아니 애초에 욕을 먹고 있는지도 모르지만 꿋꿋이 존댓말을 씁니다. 반말을 잘 모르니까 아주 악순환이라고 할 수 있죠. 보는 제가 다 힘들었습니다. 음... 쉽게 말해서 일부 한국인이 이라 불리는 외노자한테 대하는 태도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회사의 철저한 계급에 관한 이야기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일본인에 비해서 입사가 늦었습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남자니까 군대를 갔다 와야 했잖아요. 그것만 해도 이미 일본인보다 이 년이 뒤처지는데 해외에서 산다고 또 이 년을 까먹었습니다. 도합 사 년이 뒤처졌던 셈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동기들은 저보다 네 살이 어렸습니다. 다른 말로는 이 년차 선배, 삼 년차 선배보다도 제가 나이가 많았다는 소리가 됩니다. 신기하게도 일본인들은 해외 유학과 같은 경험이 한국인에 비해 압도적으로 적습니다. 이유야 너무 많고 복합적이어서 그냥 나라가 달라서 그렇구나 하고 심플하게 생각해주세요. 잘 아시잖아요. 한국에서 나이에 민감하고 존댓말 좋아하는 사람 많은 거. 저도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인지라 뻔히 직장 상사인 거 알면서 저보다 어린애한테 반말 들으니까 썩 유쾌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다 감안해야 하는 부분이니까 숨 쉬는 거랑 똑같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할 것 같네요. 다음으로 일본의 특이한 기업 문화입니다. 모든 회사가 다 그렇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대부분의 회사가 이것을 합니다. 조례와 종례입니다. 네, 맞습니다. 학교 다닐 때 했었던 그거 맞습니다. 아침 아홉 시 땡 하면 팀끼리 모여서 조례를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의 업무는 무엇 무엇이고 외근이 있으면 어디 어디 가고 대략 언제쯤 회사에 돌아온다. 아니면 현장에서 바로 퇴근을 한다던가. 종례도 비슷합니다. 오늘은 어떠한 업무를 했고 내일은 이러한 것을 할 예정이며 혹시 내일 출장이나 외근이 있으면 그것도 싹 다 종례 그 자리에서 보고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왜 이런 걸 하냐면 호렌소라고 하는 일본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비즈니스 매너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보고하고 연락하고 상의하고 공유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렇다고 이게 사생활의 영역까지 침범을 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칼같이 지켜줍니다. 정말 딱 공에만 해당합니다. 업무 이외의 시간에는 진짜 웬만큼 급한 거 아니면, 예를 들어 회사가 폭파했다거나 전염병 때문에 싹 다 죽었다거나 정말 이런 거 아니라면 퇴근 후에나 주말에는 연락이 없을 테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예외투성이니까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기본적인 매너 차원에서 정말 웬만하면 지하철 안에서는 통화하지 말 것, 카드 사용이 많이 늘었다고는 하나 그래도 아직까지는 현금만 주구장창 쓰는 곳이 많으니까 현금은 항상 지갑에 넣고 다닐 것, 치과가 진짜 무슨 편의점보다 많은 거, 담배나 술 파는 자판기가 흔한 거, 많이 줄었다곤 하지만 그래도 식당 안에서 담배 피울 수 있는 거, 신칸센 안에 흡연실이 따로 있고 등등 아주 많지만 이러한 건 길게 설명할 게 없어서 이렇게 짤막하게만 말씀드리며 일 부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부터는 직장인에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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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세금편입니다. 일본에서 회사를 차리거나 자영업을 하거나 전문직을 해서 엄청난 수입을 올리지 않는 이상 이 뼈아픈 직장인의 세금은 벗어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일본에서 창업, 장사, 전문직을 한다는 것은 아무래도 특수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저는 일반적인 직장인 기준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실제로 창업, 장사, 전문직 해본 적도 없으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깜냥도 안 되지만요. 그럼 이 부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